안녕하세요. 지금은꽃 안사장입니다. 네, 오늘은 앞에 보이는 이 알록달록 귀여운 사탕과 이 편지 모양의 플라워 박스에 꽃과 사탕을 함께 arrangement를 해서 어, 화이트데이에 선물하면 네, 좋은 사탕 플라워 박스를 만들어 보려고 준비를 했어요. 사탕이 되게 알록달록 너무 귀엽죠? 그러면 오늘 꽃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늘 꽃은 pink and white 구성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옥스포드와 붐바스틱 장미고요. 그리고 오늘은 안개꽃, 안개꽃이 들어갈 거예요. 좀 핑크핑크해서 귀여운 느낌으로 오늘은 네, 플라워 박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오늘도 즐겁게 만들어 볼게요. 그럼 이제 폼을 먼저 이 플라워 박스에 맞게 세팅을 하겠, 할게요. 이 플라워 박스가 많이 두껍지가 않아서 폼을 이 정도, 그리고 꽃이 꽂아지는 윗면은 네, 사선으로 네, 재단을 하겠습니다. 여기 한쪽에는 사, 사탕이 들어갈 거라서 이 박스에 막 꽉 차게 폼을 세팅하진 않을 거고요. 한쪽 공간을 남기고 폼을 네, 세팅을 할게요. 보면 지금 폼이 여기 이만큼 채워졌고요. 여기는 공간이 남았어요. 그래서 이 공간에는 아까 귀여웠던 사탕들을 한번 채워볼게요. 이제 여기 불필요한 비닐 부분은 제거를 해줄게요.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clears throat> 이 박스나 바스켓과 폼, 박스나 바스켓을 꽂아놓고 이 폼과 간격이 조금 널널하다면 이 비닐을 자르지 않고 구겨서 그 공간을 채우셔도 되고요. 오늘은 공간이 좀 빽빽하니까 좀 깔끔하게 비닐을 네, 제거를 할게요.
여기 부분은 꽃이 꽂아지면 안 보여지니까 남겨둘게요. 그리고 이런 좀 보이는, 보일 것 같은 부분의 비닐만, 어, 최대한 제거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닐까지 모두 정리를 해두었고요. 이제 한번 꽃꽂이를 시작할게요. 네. 오늘 그린 소재로는 블랙잭이 들어갈 거고요. 그러면은 오늘 그린 소재부터 한번 꽂아 볼게요. 그린 소재를 자리를 잡고, 플라워 박스가, 어, 많이 큰 사이즈가 아니어서 그린 소재는 많이 넣지 않고 조금 살짝만 네, 넣도록 할게요. 이런 부분. 그리고 이제 봄바스틱 장미를 꽂도록 할게요. 이 박스보다 이렇게 많이 이렇게 이렇게 많이 삐져나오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오늘, 어, 길이를 여기 라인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꽃들의 길이를 높낮이를 줘서, 어, 각각 얼굴이 다 보이게 꽂아주시면 돼요. 꽃을 꽂을 때는, 어, 이 얼굴이 큰 꽃들은 좀 아래쪽에 꽂아주시는 게 좋고, 또 이렇게 꽃 봉우리 요렇게 얼굴이 좀 작은 꽃들은 살짝 위쪽으로 꽂아주시면, 어, 좀 더 조화롭게 네, 꽃꽂이를 하실 수 있어요. 이쪽도 음, 이 정도, 이 정도의 높이로 한번 또 꽂아줄게요. 그래서 여기 선이 넘어가지 않게만 네, 꽃을 꽂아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어, 그린이랑 핑크만 있는데도 되게, 음, 러블리한 느낌이 납니다. 그쵸? 이쪽에 아래쪽도 꽂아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봐서 꽃이 더 들어갔으면 좋겠는 부분을 찾아서, 어, 먼저 짧게 자르지 말고 한번 크기를, 길이를 대보신 다음에, 어, 이 위치에 꽂으면 좋겠다 할 때 그때, 어, 길이에 맞게 잘라서 꽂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자리가 채워졌으면은 저는 이제 안개꽃을 꽂아볼게요. 안개꽃도 이렇게 풍성하게, 왠지 안개꽃이랑 장미꽃이랑 하면은 조금 올드한 느낌이 나을 수도 있는데, 어, 오늘은 좀 더 사랑스럽게 만들어질 것 같아요. 어, 네, 오늘은 이렇게 레터 플라워 박스를, 어, 사탕과 함께 네, 같이, 어, 만들어 보았는데요. 꼭 사탕이 아니어도, 어, 이런 플라워 박스에는 같이 공간을, 한 공간을 남겨두어서, 어, 선물이랑 같이 또 혹은 뭐 여기에다가 카드를 더 추가하셔도 되고요. 음, 조금 더 특별한 꽃 선물을, 어, 찾고 계시다면 이 레터 플라워 박스 한번 선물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네, 오늘은 레터 플라워 박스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나요? 오늘도 즐겁게 봐주셨다면, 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